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일월 AI 기술 트렌드를 쉽고 재밌게 풀어드릴 글로벌 테크 뉴스 시간입니다. 오늘은 흥미진진한 AI 소식들로 가득하니 채널 고정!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제 에이아이는 진짜 실력을 보여줘야 할 때가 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기업들이 에이아이가 돈을 벌어다 주는지 똑똑히 따져볼 텐데요. 흐지부지한 AI 프로젝트는 가차 없이 정리될 수 있다는 무시무시한 소식. 다음 소식. AI 에이전트들의 활약이 눈부실 전망입니다. 알아서 스케줄 관리하고 자료 조사하고 심지어 문서 작성까지 척척 해내는 AI 비서들이 등장할 예정인데요. 여러 AI 에이전트들이 협력해서 코딩, 디자인까지 해낸다니 정말 놀랍죠? 세 번째 소식입니다. AI 주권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각 나라가 자기 나라 AI 기술을 키우려고 열심히 투자하고 규제도 만들 거라는 이야기인데요. 에스케이텔레콤에서 공개한 에이엑스 케이원처럼 우리 기술로 만든 AI 모델들이 더욱 중요해질 겁니다. 계속해서 AI 인프라 및 에너지 확보 경쟁 소식입니다. 에이아이가 똑똑해질수록 엄청난 전기를 먹어치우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를 짓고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기술이 중요해질 텐데요. 벌써부터 치열한 경쟁이 예상됩니다. 다섯 번째 소식, 에이아이가 텍스트를 넘어 세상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에이아이는 여러 데이터를 통해 추론 능력을 높이고 현실 세계를 더 잘 이해하게 될 거라고 하네요. 다음은 AI 보안 소식입니다. 에이아이가 발전하면서 AI 보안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AI 시스템의 약점을 이용한 공격에 대비하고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AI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중요해질 것입니다. 계속해서 Invisible 에이아이의 부상 소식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업무 배경에서 묵묵히 도와주는 에이아이가 기업 환경을 지배할 것이라고 합니다. 사무실뿐만 아니라 공장, 물류 창고 등 다양한 현장에서 에이아이가 활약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실리콘밸리가 중국 엘엘엠에 대한 의존도를 높여갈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중국 오픈소스 모델의 존재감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소식이네요. 마지막으로 AI 모델 운영의 중요성 증대 소식입니다. AI 모델 자체보다 에이아이를 운영하는 능력이 중요해지며 확장 통합 운영이 AI 경쟁의 핵심 요소로 떠오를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AI 기술 트렌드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